아니 이거 DM한테 날 이걸 차에다 넣어놓으면, 이걸 옆에다 넣어놓으면 이거를, 아니 AUX 왜 그랬을까? 여기 시계.
오.
자, 여러분, 이게 썬팅집인데 여러분들이 썬팅하는 거 안 좋아해서 맨날 이런 것만 찍는데, 아니 그래도 썬팅집인데 그 썬팅하는 영상도 조회수 좀 올려주십시오, 형님들. 지아, 또 오늘 벤츠 ML350 안드로이드를 달아볼 거예요. 신형 ML이네. GLC 나오기 바로 전. 이게 ML인데 이게 좀 차이점이 있어요. 이게 조금 박스가 지금 포장이 좀 거대하잖아요. 왜 거대하냐면, 자, 요걸 보실게요. 이게 그 참, 성훈아 뜯을 준비해라. 이게 보면 요 ML 같은 경우는 기존 이제 순정 6 이 디스플레이 이게 7인치인가 아마 그럴 건데, 이 옆에 양옆에 송풍구가 있거든요. 근데 이걸 보면, 자, 이 화면을 넣으면 어떻게 된다?
가려진다.
송풍구가 다 가려진다. 큰일 나겠죠. 그지?
그쵸?
들고 있어봐.
네.
근데 이게 이것 때문에 좀 비싸시기는 하는데 많이 너무 비싸죠, 이것 때문에. <laughs> 근데 이게 퀄리티가 썩 괜찮아요. 이걸 얹고 모니터 얹어봐. 자, 이게 얘들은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송풍구 아래로 내려오고.
우리 자리.
근데 이게 시계 자리잖아. 이 배선이 이제 잘 맞을지 해봐야 하는 거야.
아, 그게 제일 중요해.
이게 해외는 항상 그렇지만 이게 주문하시기 전에 오셔가지고 NTG 버전을 제가 체크해드리기는 했는데 봅시다. 잘 맞는지. 야, 근데 손톱이 또 깨져버렸네. 손톱이 멀쩡하질 않냐. GPS, 그 다음에 AMI. 이 AMI 케이블이 필요한 차가 있고 아닌 케이블이 아닌 차가 있어요. 요게 AUX를 생성해주는 케이블인데, 그거는 진짜 차별로 다 달라갖고 내가 몇 년식은 된다, 몇 년식은 아니다라고 말을 못해. 왜? 연식하고 상관없이 같은 연식에도 저게 필요한 놈 아닌 놈이 다르다.
놈놈놈.
케이블 뭉치 큰 거 보세요. 엄청나다. 자, 이게 벤츠는 주문하실 때 내가 지금 화면 카메라 킨 김에 좀 알려드리자면 NTG 버전이라는 걸 맞춰야 돼요. NTG가 뭐냐면 여기 순정 command, 이 순정 command 화면 지금 모양 이렇게 나오잖아요. 얘가 4.5인데 이 순정 command 화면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꼭 주문을 제대로 하셔야 되니까 기억하고 계세요. NTG 버전 맞춰야 된다는 거.
아, 맞춰서.
머리 빠개지는 거.
잘 빠집니다.
지난번에 한번 빼봐. 그게 잘 빠지면 뭐 하냐, 이 나사가 숨어있다.
그나마 이 당시 거는. 여보세요?
전도로도 안 나와? 나오나?
네. 네. 길게는 아니지만, 예, 지금 촬영 중이라서 간단하게 말씀해. 아니에요. 아니에요. 말씀하세요. 그 Y 해제했다 다시 하는 건 이제 초기화를 하셔야 되는데, 그건 저희도 기계 봐야 돼요.
빼고.
초기화 방법은 기계마다 다 다릅니다.
빼. 뭐죠?
이 새끼 있죠? 아, 이게 초기화 메뉴가 숨어 있어요, 사장님. 네네네. 네. 그 벤츠는요, 광케이블 이식 꼭 해주셔야 돼요. 가끔.
근데 어차피 여기 위에 먼저 풀어야겠네. 생각해보니까.
아,
그거보다.
그러네. 빼놓고. 아, 비춰봐, 빨리. 쟤는 왜 일 안 하고 코칭을 하고 있지, 옆에서? 관리 감독? 관리 감독. <laughs> 감독이야, 네가?
요. 일단 빼.
일단 빼, 이거. 보통 Y잭 써주던데 왜 이걸 그냥.
일단 그렇다 치고, 빼고, 일단 뺀 건 맞고,
일단 모니터. 모니터 테스트 좀 해줘. 근데 나 모니터랑 다 어디다 놨냐?
저쪽에 있어. 바깥에 있는 거 봐봐.
아우.
됐어?
응.
안 들어간 거 아니야?
다는 안 들어갔어.
응, 됐어.
접지 하나만 안 나오나?
응, 끄고.
설마 이거? 잠깐 기다리라 그래. 오늘부터 시간 넉넉하대. 쟤 회사 그만뒀나? Key on. 접지는 아마 소음 때문일 거야.
됐어요.
접지는 소음 때문일 텐데 한번 보자. 도어 열려 있고요. 인터페이스가 이건 또 바뀌었어. 아, 이거 아니잖아.
맨 처음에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 아니야? NTG?
어? 팩토리 모드가 꺼져? 어? 어떻게 키는 거야? 아, 쉣. 1, 3, 1.
1413?
아닌데? 아, 아니다. 아니다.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되돌아가게 하면 다시 원.
이제 그렇게는 전환이 안 돼요. 그리고 여기서 수동으로 누르신 다음에 그걸 누르셔야 돼요.
아,
들어가지나?
네, 이런 화면 이렇게 돼요.
들어가지. 예.
지글지글지글. 화면이 이렇게 돼요, 사장님.
아, 그러면 안 되겠네.
예, 이걸 쓰시면 이제 안 되죠. 예, CAN 신호가 꼬여갖고 어차피 저쪽에 지금 터치도 안 되거든요. 아틀란 쪽엔.
어차피 들어오는 신호가 이게 안 맞는가 보네.
그렇죠. 예. 이것도 안 돼.
그러네. 이것도 안 되네.
신호 안 맞아서 안 돼.
이것도 아예 안 되네.
아틀란 조작이 안 돼요.
예,
조작이 안 되네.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그래서 예, 셋탑은 그렇죠.
이렇게 핸드폰으로 그렇게 깔을게요.
여기 플레이스토어가 있으니까 예.
네네네.
NTG 세팅인데?
그렇게 할게요. 뭐, 오리지널 거는 대신 또 나오죠, 얘네들은. 원래 돌아가니까.
예. 오리지널 화면은 나오죠.
아니네, 여기 있는 거 비슷한 거 떼놓으면.
예. 뭐 음악이고 뭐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 비디오 하나 틀어봐야 돼. 비디오. 음악은 안 들어있고 얘들 뭔 이건 영화 하나 들어 없네. 사장님, 이 셋탑을 안 빼니까 순정 화면도 안 떠요.
그래요?
어쩔 수 없이 빼야 돼. 예.
어쩔 수 없이 빼야 돼,
예, 무조건 빼야 되는 상황.
내가 오늘 생애 첫 튜닝 기념으로 피자 쏠 테니까 피자 드세요.
예. 아유, 아니에요. 저희 지금 좀 전에 차 30분 전에 치킨 먹었어요.
아, 그러게. 좀 이따 먹어야죠.
예. 아, 30분 전에 먹었어요.
그래요?
<laughs> 치킨을.
네, 이게 첫 생애 튜닝이에요.
처음 튜닝 하시는 거예요?
예.
없어.
블루투스,
아니야. 이런 걸로 나오면 안 돼.
뭐 설정에 그거 없나? 딱 그
없어.
설정에 한번 더 찾아봐야지 뭐. 바깥에 있는 설정에 안드로이드에서.
쉣. 나 어디로 찾았지?
맨.
여기지. ON인데?
진짜 머리 빠개질라 그래. 아니 벤츠 원래 머리 안 빠개지는데 오늘 되게 힘들다 이 차는.
정상적인 게 아니었어.
그러니까 분명히 여기서 aux 생성을 내가 눌러놨는데 왜 여기 선에 뭐 남는 게 없었단 말씀. 여기에 뭐가 더 있으면 찾을 수 있는데 이 와이어들만 가지고는 소리가 생겼나. 아, 야, 우리 NTG 4.0 할 때 그 USB aux 내가 뽑았. 그때 하나 뺐잖아. 어. 그치. 그거. 그건 아니네.
이럴 때는 무슨 아이스크림 녹기 전에 시원하게 먹고 시작해요.
저희는 일이 해결 안 되면 뭘 못 먹습니다. 야, aux 생겼어, 씨. 아, 전원 껐다 키니까 생겼어. 완전히 차 전원이 나갔다 들어오니까 생겼어. 내가 아까 세팅해놓고 이거 봐. aux 생겼잖아, 지금.
왜 아까 안 생겼어?
아, 몰라. 슬립 모드 들어가야 되나봐.
누구 잘못이에요?
아니요, 그냥 미쳐서 그래요. 아니, 분명히 제가 저기 살려놨는데 AUX가 안 뜨는 거예요, 메뉴가. 원래 하드웨어적으로 살려놨거든요, 지금. 그래서 봤더니 아, 계속 안 떠. 그래가지고 완전히 다 끄고 다시 켰더니 생겼음. 이런 경우를 뭐라고 해야 될까, 내가 도대체.
기절. 운.
아, 이 중국 애들. 그러니까 아니, 내가 aux 생성하는 방식이 안 될 리가 없는데 나는 하드웨어적으로 지금 살려놨는데. 아우, 열받아. 이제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어. 그러니까 야, 지금 전원이 완전히 나갔다 들어오니까 AUX가 세팅한 게 살아났잖아. 사장님 말씀이 맞아. 아이스크림 먹고 할걸.
그래요. 이거 먹고 있으면 100% 살아났어.
전원 다 나갔다 들어왔으니까 이건 100% 됐을 텐데. 그러니까 앞으로 그 벤츠 하다 aux 안 살아나면 야, 커피 먹고 하는 걸로 해.
그런 거 하면 될 거야.
그쵸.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거길 탈거할 수 있어. 야, 진짜 만태가 너무 어이가 내가 없어갖고 진짜
그렇지.
그 고생을 왜 한 거지?
우리가 쉬었다 하는 게 맞았어.
Aux 딱 살아나는데 내가 잘못 눌렀을 리가 없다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선 정리를, 예, 기존 세트 떼어드리고 싹 정리하고, 그럼 여기 다시 뽑아도 되겠네 일단 모니터. 열받아.
다음부터는 슬립 모드 한 번씩 들어가고 하는 걸로.
슬립 한 번씩 넘기고 그 다음에 하는 걸로 하자잉. <laughs> 아니면 벤츠 aux 안 살아나면 앞으로 커피 먹는 걸로. <laughs> 어떻게 뭐 저기요, 아메리카노 한 잔 이렇게 딱 하면은. <laughs> 나 진짜 당황한 게, 그니까 벤츠 AUX 살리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거든, 이 모델은. 근데 이게 안 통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지난번처럼. 와, 깜짝 놀랐다, 씨.
얘기가 나오네.
뭐야? 뭐야? 찍어봐. 뭔데?
DMB 안테나 이거 빼서 보여드릴게요.
뭔데, 뭔데, 뭔데? 항상 우리는 차 뜯다 보면 뭘 찾아, 이상한 걸. 뭐 그거는 이제 우리의 운명이려니 하면 돼, 그지? 아니, <laughs> 이거 <laughs> DMB 안테나를 이걸 차에다 넣어놓으면, 이걸 옆에다 넣어놓으면 이거를, 아이고 진짜 못 살겠네 진짜. 저 잡소리 되게 많이 납니다.
이렇게 한마디로.
모르겠어요. 그건 모르겠어요. 그냥 벤츠, 그거는 벤츠하고 계약한 업체가 적용하는 문제라 뭐 저희는 뭐 뭔지는 모르. 자, 그럼 여러분 이제 선 정리 좀 싹 다시 하고 저기 할게요. 그러면 이제 정리를 마무리 짓고 조립을 해보자. 여러분 이게 ML 거, 그러니까 G클래스 게 되게 비싸요. 그 없는 시계선도 여기서 만들어졌네. 다행이네 진짜로.
이거 다 안 들어가길래.
이게 누르는 걸걸 마지막에?
그냥 카메라 좀.
오, 얘 왜 이렇게 돼 있어?
그치. 핸드폰이랑 똑같이 돼 있지.
야, 얘는 좋게 돼 있다. 비싼 거네. 사장님, 이 기계가 비싼 이유가 있네. 얘는 유심 슬롯이요. 진짜 핸드폰처럼 생겼어요. 우리 이런 거 처음 보거든요. 유심 슬롯이 핸드폰처럼 옆에 핀 눌러서 빼는 방식, 좋은 방식. 원래 그냥 유심이 쑥 들어가거든요. 빼지도 못하게. <laughs> 맨날 그거 빼주고 있잖아. 네. 야, 제품이 지금 퀄리티가 좀 괜찮아. 이거 색깔 맞춰놨을 거야. 홀.
이쁘지?
오, 야. 뭔 시계가 이런 게 달려있냐? 이런가 비싸지.
이쁘다, 이쁘다.
아유.
시계가 달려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쁘다.
엄청 비싸더니만 이유가 있었네. 와우, 살벌하네. 야, 이제 해보죠.
어우, 야, 근데 크다, 확실히.
여기 시계.
오, 오.
나침반, 로고.
그지? 성훈아, 이쪽 와봐.
얘하고 얘랑 맞춘 것 같아.
플라워리.
예.
크리스탈.
저렴하지가.
시계 봐.
시계 와봐.
야, 이거 심지어 이거 나침반으로도 바꿀 수 있고 디지털이라 벤츠 로고도 되고.
우와. 이쁘지? 우와.
이게 시계 벌써 받아와서 띄우잖아.
우와.
정보 받아와서 이거랑 시계 똑같죠. 자동으로 맞춰지는 시계야.
껐는데 왜 저거
아, 내가 켰어. 4, 2, 3초 그 짧은 시간.
있어요?
아, 요거 따로 있구나. 자, 아무튼 여러분 요렇게 벤츠 이제 ML 클래스, 이제 G 클래스로 GLS, GLA, 아, GLSG 이름 바뀐 게 해서 요거를 다 했고요. 야, 이 가운데 시계 있는 게 신박하네.
나 시계, 나 솔직히 그냥 좀 약간, 아, 뭔지 알죠? <laughs> 약간 좀 그런 거 뭔가 나올 줄 알았는데, 그냥 딱 약간 그냥 벤츠 모양 뜨고, 어?
그 왜 어설픈 폰트로 왜 이상하게.
<laughs> 생각 의외로 너무 잘 나오는 거야.
야, 이게 여기다가 이거 벤츠 로고 떼어놔도 괜찮겠는데 우리가.
그것도 이쁘게 나와.
바꿀 수 있네요?
좋다. 야, 이렇게 해서 이제 ML350 또 안드로이드를 장착을 해봤고요. 12.5인치인데 얘는 기능이 왜 이렇게 많어 진짜. 이게 여러분 이게 좋은 걸 사야 되네. <laughs> 이게 되게 비싸요. 차주분 얘기 들었는데 되게 비쌉니다 이거.
<laughs> 아, 맞지, 그치.
이거 아님, 이거 아님. 저 영상 지금 편집 못해 나 이렇게 길면.
오케이.
자, 여러분들의 내일이 늘 잠깐만요. 넷플릭스.
그런데 넷플릭스가 왜 있냐?
<laughs> 넷플릭스 왜 있냐? 중국 기계들 보통 이거 넷플릭스 안 되는데.
넷플릭스가 있네?
야, 한국에 넘어오는 걸 아는 사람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배송지가 한국이라 넣어준 건가?
보통 넷플릭스 없는데.
<laughs> 그러니까. 자, 여러분들의 내일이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 더 멋지시길 바라고요. 이거 살 때 잘 사야 돼. <laughs> 좋다야.
좋네.
내가 벤츠면 나도 이거 사고 싶겠다. 요거 시계 어이 깐지나네.
예쁘네.
야, 송풍구가 이렇게 모양이 양옆에 있던 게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그러니까 좀 올라가고.
약간 요거는 좀 중국스럽다고 하기엔 좀 그렇지. 약간 좀 아쉬운데.
이건 좀 아쉬운데, 동작이 부드럽지 않은 건 조금 아쉬운데, 근데 너무 부드러워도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마무리죠.
자, 요렇게 물러가겠습니다. 아유, 그냥 이게 아까 내가 진짜, 아니 AUX 왜 그랬을까? 이해를 할 수가 1도
몰라, 몰라, 알 수가 없어.
아니, 진짜 1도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그거 아니야. 자, 어쨌든 물러가겠습니다.
어쨌든
일단 요건 찾아놓도록 하고요. 이게 새로운 인터페이스를 봐가지고 또 헷갈려.
우리 지금 처음.
우리도. 우핸들을 꺼. 아무튼 인사를 3번을 하고 하셨네. 여러분들의 내일이 늘 오늘보다 멋지시기를 바라고 물러가겠습니다. 잘 사세요. 이쁘네.